경북도와 영주시가 SK머티리얼즈 주식회사와 투자 양해각서를 체결했습니다. 안동시 옥동 행정복지센터가 읍면동 복지허브화 선도지역으로 선정됐습니다. 영주시 농업기술센터가 축산첨단 IT 장비인 열화상 카메라를 도입했습니다. 올겨울 기후가 따뜻해 의성군의 마늘 출현기가 앞당겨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의 경북 소식입니다. 경북도와 영주시가 지난 17일 SK머티리얼즈와 투자 양해각서를 체결했습니다. 경북도와 영주시는 17일 김관용 경북도지사, 장욱현 영주시장, 임민규 SK머티리얼즈 주식회사 대표이사 등이 참석한 가운데 SK머티리얼즈와 투자금액 1,508억 원, 신규 일자리 창출 105명을 내용으로 하는 투자 양해각서를 체결했습니다. 이번 투자 양해각서 체결은 SK머티리얼즈의 2,500톤 규모의 삼불화 질소 제조공장 증설과 일본의 쇼와덴코와 210억 원 규모의 합작 법인 설립에 따른 식각가스 제조 공장을 설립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경북 글로벌 게임센터 개소식이 17일 경산시 소재 경북 테크노파크에서 열렸습니다. 경북도는 지역 게임 산업 육성을 위한 경북 글로벌 게임센터 개소식을 갖고 문화체육관광부, 한국콘텐츠진흥원, 경상북도, 경산시의 지원으로 2016년부터 2020년까지 5년간 94억 원의 사업비를 투입할 계획입니다. 경북 글로벌 게임센터는 수도권에 편중돼 있는 게임 산업의 불균형을 해소하고 제조업의 강점을 지닌 경북 지역에서 게임 인력 양성, 게임 기업 창업, 게임 콘텐츠 개발, 게임 건전성 정착 프로그램 운영 등을 통해 경북형 글로벌 게임 산업을 선도하는 역할을 담당하게 됩니다. 한편 개소식과 함께 입주기업과 지원사업 참여기업 9개사의 게임 콘텐츠를 직접 체험하는 코너와 경북 게임 산업 육성 방안에 대한 세미나도 열렸습니다. 안동시 옥동 행정복지센터가 읍면동 복지허브화 선도지역으로 선정됐습니다. 읍면동 복지허브화란 행정 업무 중심이었던 읍면동 주민센터가 지역복지의 중심이 돼 복지 이통장, 지역사회 보장협의체 위원 등 민간과 협력해서 어려운 이웃들을 직접 먼저 찾아가 민관 복지 자원을 연계해 맞춤형 복지 서비스를 제공하는 것입니다. 안동시는 선도지역 선정에 따라 사업비 2천만 원 지원과 함께 전문가 현장 밀착 컨설팅 등을 지원받아 찾아가는 맞춤형 복지 서비스의 모범을 제시하고 복지 허브화 후발 읍면동 집중 멘토링 역할을 적극적으로 추진할 계획입니다.
안동시가 야간 조명의 획기적인 개선으로 쾌적한 야간 보행 환경 조성에 앞장서고 있습니다. 이번 사업은 시민 안전 중심의 공공복리 증진과 정부의 공공기관 에너지 이용 합리화 및 저탄소 녹색 성장 정책에 선제적으로 대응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안동시는 올해 LED 보안등 신설 250개소, 법흥교에서 태화 오거리까지 노후가로등 120등을 LED로 교체하고 제비원로, 풍산태사로, 경북대로, 선어대 외곽도로에 가로등 100본을 신설해 시민들의 교통 안전사고 예방에 최선을 다할 계획입니다. 영주시 농업기술센터가 첨단 IT 장비를 도입해 영주 한우의 명품화에 나섰습니다. 영주시 농업기술센터는 올해 경북 최초로 열화상 카메라를 도입함으로써 축산 전문가가 현장을 방문해 질병 조기 진단과 종합적인 맞춤형 컨설팅을 실시할 계획입니다. 열화상 카메라는 실시간 가축의 체온 측정, 유방염, 부제병, 호흡기 질환, 소모성 질환 등 감염 여부를 초기에 발견할 수 있어 신속한 치료로 항생제, 설파제 등 오남용을 줄여 안전한 축산물 생산이 가능합니다. 또한 적용 범위가 넓어 축사에 설치된 전선이나 전열기구 등의 과열 정도를 조기에 판단해 화재 예방에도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영주시가 올해 상수도 사업 분야에 200억 원을 투입합니다. 영주시는 올해 상수도 사업 분야에 국비를 포함해 총 200억 원을 집중 투자하기로 하고 지역 건설 경기 활성화를 위해 6월 말 이전 신속 집행에 나섰습니다. 특히 수돗물 생산비 증가의 주요 원인이었던 노후 상수도관 개체 사업에 30억 원을 투입해 유수율 향상을 통한 예산 절감 효과도 클 것으로 기대됩니다. 영주시는 지난해 지방 상수도 보급률 87.6%를 목표로 환경부와 경북도 등 관련 기관을 꾸준히 방문해 국도비 확보에 총력을 기울인 결과 국도비 92억 원과 복권기금 1억 5천만 원을 확보했습니다. 올겨울 따뜻한 기후로 인해 의성군의 마늘 출현 시기가 앞당겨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의성 지역의 지난해 12월에서 1월 기상은 평균 기온이 평년 대비 2.1에서 1.3도 정도 높고 마늘밭 지표면 온도가 월동 마늘의 생육 저온을 유지해 전반적인 생육 상태가 좋아 마늘 출현 시기도 다소 빠를 것으로 전망됩니다. 의성군은 마늘 출현기가 앞당겨질 것으로 예상됨에 따라 유인 작업 시기를 잘 결정해 특별히 관리에 신경 써줄 것을 농가에 당부했습니다. 경북 소식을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